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시작을 하기 전에 종을 울려주셔서 고맙습니다. 호남에서 자라고 호남에 키워준 기호 칠 번 한준호, 우리 전남 도당 당원동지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즐거우십니까? 여러분의 행사입니다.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제 호남을 돌아 저희는 곧 경기로 올라갑니다. 여러분께서 저를 종합순위 삼 위까지 올라주셨는데 이곳 전남에서는 한준호 지켜주시겠습니까? 고맙습니다. 제가 어제 기사를 보니까요, 검찰에서 언론과 정계 인사 삼천여 명을 통신조회를 탈탈탈 털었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저희 보좌진들도 들어있습니다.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종점 변경을 했던 그 보좌진, 양평군 병산리에 김건희 여사 일가 땅이 있다고 그것을 찾아게 지적을 했던 그 보좌진을 탈탈 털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저희를 겁박하는 겁니까? 쫄면 안 됩니다. 저희가 쫄겠습니까? 이게 지금의 윤석열 정권의 실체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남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 참사의 아픔이 묻어있는 곳이고, 우리 전남은 그 아픔을 보듬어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십칠 년 칠월에 광장에 나가서 파업을 할 당시 예은이 아빠, 세월호 참사에 희생된 자기의 딸을 위해서 그 안에서 싸우던 예은이 아빠가 저희들에게 한 얘기가 있습니다. 망가진 언론은 그 피해가 당신들 언론 노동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과 예은이 아빠인 나에게 있다. 망가진 언론은 국민의 삶을 좀먹습니다. 지금의 언론 정상입니까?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열한 시 일 분 목포 엠비씨에서 오보를 냈습니다. 백육십일 명 전원 구조. 두 시간 동안 그 오보가 전국을 다 떠돌아다녔습니다. 아이들이 물에 잠기고 있는데 말이죠. 그때 보도국장 김장겸, 보도본부장 이진숙이었습니다. 이진숙을 그대로 둬야 되겠습니까? 대전 엠비씨 사장 시절의 이진숙은 세월호 참사 특조위에 동행명령을 내리니까 사장실 뒷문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는 호텔에 들어가서 또 법인카드를 썼습니다. 이게 사람입니까? 저는 방송사법을 냈고 함께 이진숙 탄핵소추안을 가결시켰습니다. 제게 주신 명령 뭡니까? 언론을 개혁하라 아닙니까? 한준호 갈 수 있겠습니까? 제게 힘을 실어주시겠습니까? 그런 제게 그 선봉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존경하는 전남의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싸워야 될 때, 투쟁을 해야 될 때를 맞았습니다. 여러분은 준비가 되셨습니까? 준비가 되셨습니까? 함께 싸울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 선봉에 저 한준호를 세워주시겠습니까? 우리 당은 심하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끝났죠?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통해서 누구를 뽑았습니까? 한동훈을 뽑았습니다. 그가 대한민국의 비전을 제시합니까? 우리 당을 공격하고 조롱하는 검찰 출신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 저하고 같은 한시 동갑입니다. 한준호가 맞짱 떠보겠습니다. 저를 도와서 최고위로 보내주십시오.